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오늘은 궁극적으로 제가 자유로워지고 싶어서 선택한 그 방법과 생각을 모은 제 첫 번째 책, 나는 소유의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가 2월 17일 정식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은 각 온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특히나 저희 TRCP PD님과 같이 이 책에 대한 더 depth 있는 인터뷰를 해보려고 하니깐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책에 대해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돈을 벌기 위해서 회사를 다니는 그 삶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선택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은 분명 많은 분들이 꿈꾸는 자유겠죠. 나는 소유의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 이 책에서는 경제적 독립을 넘어서 삶을 바라보는 그 시각과 태도를 근본적으로 바꿔나간 한 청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돈 버는 방법과 또 재테크를 다루지만 단순한 자기개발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소유의 삶을 결심하면서 세상이 어떻게 달라 보이기 시작했고 또 인생을 대하는 자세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진솔하게 담아냈습니다. 직장인이라는 그 익숙한 타이틀을 내려두고 작가, 투자자, 임대인, 그리고 사장으로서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이면서 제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게 된 그 경험을 공유하려고 해요.
그동안 책 출간을 희망하셨던 이유와 출간하기까지의 그 과정이 궁금한데요.
네, 언젠가부터 늘 마음속에 책을 출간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었거든요. 전자책보다는 종이책을 출간하고 싶었고, 자비출판보다는 기획출간을 하고 싶었어요. 전자책이 많이 범람하고 있고 또 종이책의 위상은 낮아졌잖아요. 피디님도 종이책 많이 읽으시나요?
저는 종이책 많이 했어요.
아, 많이 읽으시구나. 예상과 다르게. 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삶의 여정이나 제 메시지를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수단은 여전히 종이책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은 제 꿈이기도 했습니다. 온라인 공간에 계속해서 제 생각과 이야기를 남겨왔기 때문에 그 꿈을 이룰 수 있었죠. 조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번 종이책 출간 기회는 브런치를 통해서 얻을 수 있었는데요. 브런치에서는 연간 10명의 작가를 선정해서 종이책 출간과 마케팅을 지원해주는 브런치책 출간 프로젝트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도전을 했지만 보기 좋게 떨어졌죠. 하지만 그 이후에 현재의 출판사로부터 출간 제안을 받아서 실제 출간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책 이름이 왜 소유의 삶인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소유의 삶은 피디님이 생각하실 땐 어떻게 이해를 하셨나요?
저는 뭐 자본주의 안에서 뭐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자산이나 현금을 소유해서 풍족하게 누리는 삶? 이런 게 주제가 아닐까 처음에 이렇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아, 네. 사실 이 소유의 삶이라는 워딩 자체가 조금 모호하다 보니까 출판사 내부에서도 좀 의견이 있었고 했었는데 끝까지 이 제목을 밀어붙였었던 이유가 있어요. 소유의 삶은 제가 생각했을 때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개인이 소유와 생산의 주체로서 존재하는 삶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안정적인 경제 기반을 마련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6년간 대기업에 있다가 퇴사를 했거든요. 처음에 대기업 입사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알았어요. 피디님은 대기업 입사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지금 너무 입사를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서
네, 네. 그러니까 우리 피디님이 대기업에 대한 굉장히 좋은 생각을 갖고 계시죠.
힘듭니다.
아까 저도 대기업 입사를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가족이 아프거나 또 나에게 어떠한 중대한 변화가 있을 때, 즉 위기 앞에서는 대기업이라는 그 울타리도 큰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궁극적으로는 직장 명함에 기대어서 내 미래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주체가 돼서 미래를 설계하자. 그리고 위기가 오더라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굳건한 경제 체제를 구축하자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작가님께서 이렇게 소유의 삶이라는 방식으로 이제 본인의 삶에 접근하신 것 같은데 그렇게 접근을 하고 나서 나아진 점이 따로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소유를 시작하면 새로운 관점이 열리기 때문이죠. 그간 단순 직장인 그리고 소비자의 삶으로만 인생을 살아왔다면, 또 세상을 바라봤다면 소유의 삶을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또 여러 가지 경제적 파이프라인이 추가가 되면서 비로소 제가 생산자적인 관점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요. 변화를 결심해도 또 무엇부터 잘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소유의 삶을 시작하기 위해서 저는 상대적으로 적은 투자금으로 다양한 실험을 지속했던 것 같고요. 심지어 자본을 아예 투입하지 않고서도 사업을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다양한 투자와 부업, 또 글쓰기를 시도를 하면서 제가 어떤 것을 잘 할 수 있고 또 좋아하는지를 퇴사를 앞두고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고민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보통 사업을 시작한다고 하면은 이제 초기 비용이, 즉 돈이 많이 들 것 같아서 걱정을 하는데 이 부담을 좀 덜고 돈을 안 들이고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방법은 사실 너무 많죠. 제가 책에서도 언급을 했었던 정부 지원 사업 대표적인 경우인데요. 투자를 받아서 자본금 없이 시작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죠. 현재도 지금 예비 창업 패키지가 막 열리기 시작했거든요. 처음 창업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정부 지원 사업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는 것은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고요. 현재 제가 법인으로 운영 중인 이 사업체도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틈틈이 인스타그램을 지인들과 함께 채널을 시작하고 3,000명의 팔로워를 모았습니다. 이 3,000명의 팔로워를 기반 삼아서 정부 지원 사업에 도전했고 최종 예비 창업 패키지에도 선정이 될 수 있었는데요. 그 결과 수천만 원에 해당하는 그 자금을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아서 제가 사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마중물이 될 수 있었죠. 이처럼 정부 지원 사업을 적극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 봅니다.
그러면 초기 비용은 말고 그러면 직접적으로 필요한 공간, 사무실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지금 PD님과 함께 촬영하고 있는 이 사무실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정부 지원 사업을 활용해서 입주한 사무실이죠. 요즘은 사실 온라인 스토어 판매, 교육 여러 가지 사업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우리가 몰입하기 위해서 뭔가 더 많은 시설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라면은 공유 오피스도 당연히 고민을 해보시겠죠. 근데 제가 공유 오피스도 여러 가지 찾아봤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자금을 사실 사업 초기에는 굉장히 그 고정비를 아끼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렇다면 다양한 사무실 입주 프로그램을 알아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현재도 K스타트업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1인 기업가나 5인 이하의 사업체를 위한 다양한 정부 지원 입주 공간 프로그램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현재 이 사무실도 정부 지원 기관에 그 프로그램에 활용을 해가지고 입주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 사무실의 어떤 집기나 공간, 모든 스튜디오 같은 것들을 지원받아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사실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부 지원 사업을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지원 사업에 선정이 잘 되는 팁이나 그런 방법이 따로 있는 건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이 책에서는 사실 투자와 사업 그리고 글쓰기로 자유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TRCP 채널에서는 특히나 사업과 또 글쓰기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사업은 결국 돈을 벌기 위해 그 가설을 세우고 검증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저도 사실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초보 사업가이긴 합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정부 지원 사업 같은 프로그램에 선정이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이 가설을 정교하게 설정하고 또 여기에는 그러니까 시장의 크기나 대표가 이해하고 있는 이 시장에 대한 이해도, 타깃에 대한 설정, 이해도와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항목이 포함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가설을, 내가 세운 가설을 어떻게 검증하느냐, 어떻게 내가 실현할 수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대표의 지난 이력, 아니면 팀원의 구성, 아니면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나 아니면 실제 매출이 있다면 너무 좋겠죠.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그러하듯이 처음 우리가 사업을 시도할 때는 매출이 발생을 하지 않았거나 굉장히 미미한 매출인 상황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서브 프로젝트로 시작했었던 SNS 팔로워와 같은 것들이 굉장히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지향하는 시장에서 내가 이만큼의 팔로워를 모았다. 이만큼 팔로워를 모으는데 이만큼의 기간이 걸렸다. 그리고 이들에게 설문조사도 해봤고 이들이 추후에 우리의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생각들도 있더라라는 것들을 잘 정리해서 사업계획서에 써서 제출을 하신다면 물론 여기서 글쓰기 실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다면 우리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 중에서 자본이 투입될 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지금 당장 여러분께서 시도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이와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에서 가장 많이 강조를 하셨던 부분인데 변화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일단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죠. 물론 사람을 만나거나 또 책을 읽거나 유튜브 영상으로 동기부여를 얻는 방식도 중요하지만 동기부여만 얻고 끝나는 경우도 많잖아요. 피디님은 어떠셨어요?
그쵸, 저도 동기부여만 얻고 계속 지속하지 못했던 일이 한두 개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네. 물론 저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저도 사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지라고 생각해서 여러 동기부여 영상을 보더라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못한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우리가 무언가를 그냥 보고 또 경험한다고 해서 그게 내 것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거를 실행을 해봐야 나의 경험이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해봐도 그것이 나의 경험이 될 수 있다면 분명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행하면서 우리는 많은 실패를 해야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되고요. 제가 정부 지원 사업 말씀드렸지만 2년 연속 퇴사 후에 선정이 됐거든요. 그러나 그 비결은 많은 실패였거든요. 지난 2년 동안 10개가 넘는 곳에 정부 지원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했었고 그 중에 일부가 된 거였고요. 마찬가지로 브런치 책 출간 프로젝트에도 지원을 했었지만 보기 좋게 떨어지고 또 다른 기회를 얻어낸 것처럼 우리는 계속해서 시도 횟수를 늘려야 되고 실패 또한 많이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실패를 거듭하면서 학습하고 개선점을 찾아간다면 분명히 효율적인 방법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마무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피디님과 함께 제 책에 대해서 조금 더 depth 있게 얘기를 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한 가지만 더 피디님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피디님은 바다나 또 강에서 노을이 지잖아요. 이 노을을 보면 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좀 쓸쓸하고 외롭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우리 PD님이 좀 감성적인가 봐요. 어쨌든 그러니까 같은 노을을 보더라도 누군가는 이제 PD님처럼 쓸쓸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누군가는 굉장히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따라서 우리의 삶 그리고 현재 처한 나의 위치를 인식하는 거에 있어서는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거든요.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변화를 결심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그 변화를 결심하던 그 순간이 제 인생에 있어서는 가장 밑바닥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따라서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는 이렇게 제가 밑바닥에서부터 출발한 제 자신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이뤄낼 수 있었던 것처럼 변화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그리고 용기가 필요한 분들에게 힘과 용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런 많은 분들에게 용기를 드리고 싶어서 그 믿음과 용기를 갖고 변화를 한번 시작해 보셔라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첫 책 출간을 기념을 해서 피디님과 함께 이벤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왜냐하면 유튜브도 500명이 넘었기 때문이죠. 제 유튜브가 앞으로 더 커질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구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 영상에 대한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신다면은 그 중에 몇몇 분들을 선정을 해서 제 사인이 담긴 이 책을, 제 첫 번째 책입니다. 첫 번째 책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